살림왕 언니가 추천하는 세탁 필수템 표백제 대량 구매 후기를 소개합니다. 과탄산소다, 유한젠, 비트를 샀다고 합니다. 깨끗한 빨래를 위한 살림 노하우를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세제의 기본 과탄산소다 2kg 리필용 3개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강력한 표백 효과는 기본 51% 할인으로 부담없이 깨끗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유한젠 산소계 표백제 분말형 1kg 16% 할인된 5,920원에 득템하세요. 강력한 표백력으로 옷감을 깨끗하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집안 살림에 활력을 더해보세요. 3위입니다. 유한젠 표백제 3개 세트 놀라운 17% 할인. 강력한 세정력의 유한젠 표백제 1kg 3개 구매하고 유한젠 200g까지 득템하세요. 깨끗함을 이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디마인드 산소계 살균표백제 609. 강력한 세척력으로 깨끗함을 선사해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6,900원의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비트오투 산소 표백제 3kg을 41% 특별가에 만나보세요. 깨끗함을 책임지는 이 제품을 지금 바로 8,620원에 득템하세요. 놀라운 가격으로 산뜻한